안녕하세요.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. 짙은 회색빛 하늘에서 하얀 눈꽃들이 내릴 것 같은 날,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따뜻한 옷차림 꼭 하시고요. 겨울로 가는 길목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에도 따스함이 느껴지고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한 마음이 찾아가길 바라봅니다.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한 번도. 시정 최명오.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. 왜냐하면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으니까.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욕심을 부린 적이 없다. 왜냐하면 한 번도 욕심을 내본 적이 없으니까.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남을 속인 적이 없다. 왜냐하면 늘 내가 속고만 살아왔으니까. 그래도 나는 한 번도 내 삶에 후회를 해본 적이 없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.